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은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계신 말씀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기도문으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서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져 있고 또 이 말씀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네, 많이 설교를 또 올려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오늘 저희 또한 이 마태복음 육 장의 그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어, 저희들이 어떻게 기도를 하는지 그 기도의 방법과 예, 기도의 어, 단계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사실은 이 마태복음 육 장을 오늘 하루에 다 다루기에는 사실은 너무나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 말씀을 전체를 다 전반적으로 다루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번 주와 또 다음 주를 이어서 오늘 또 말씀을 나누지 못한 부분은 또 추가로 다시 한번 저희들이, 어, 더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어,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보면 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지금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쭙죠. 그러니까 제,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는데 바로 이렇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 기도는, 어, 우리가 헬라어에서 언어에서 찾아보면 어, 기도하다라는 뜻을 찾아보면은 유코먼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하실 때는 보면은 예, 프로스, 어, 유케테라는 지금 표현이 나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여기서 기도하다라는 말을 원어를 찾아보면 그 유코먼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은 어떤 신에게 간청하다, 간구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 저희가 기도를 한다면 먼저 첫 번째 기도의 단계는 어떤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저희들이 좀 명확하게 해야겠죠. 예수님은 그걸 명확하게 할 거를 저희들에게 요구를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지금 누구를 부르고 있습니까? 기도의 대상이 어, 세상에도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네, 하늘 위에도 신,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 네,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분을 가진 그 하나님 신이 있고요. 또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어, 뭐 여러 예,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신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아버, 어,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먼저는 우리가 그 기도의 대상을 먼저 명확하게 할 것. 그래서 일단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말씀을 통해서 저희 기도의 대상을 먼저 어, 정할 것을 예, 요구를 하십니다. 기도의 대상을 저희들이 초청을 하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엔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 하나님께 저희들이 송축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어, 조금 전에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했는데 그 대상에 대해서 나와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그분을 어떻게 부를 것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라는 호칭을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 저희들이 어, 어, 그냥 무심코 어, 저희들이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기도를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는 저희들이 기도를 할 때는 아, 어떤 기도하는 대상이 있으시고 그 대상은 신적인 존재이고 그 신적인 존재인 그분을 저희는 무엇라고 호칭합니까? 아버지라고 호칭한다는 부분까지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분이신지 먼저 우리가 그거에 대한 스스로가 예수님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는 어떤 신적인 존재, 어떤 분이신지. 이러한 일이 이루어지고 나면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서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이러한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한다고 합니다. 우리 어, 성경 말씀 안에서 찾아보면은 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나라를 아들이신 예수님께 맡기죠. 어, 아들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아들의 나라. 그 나라가 어디에 임하는 겁니까? 바로 저희들에게 임한다는 거죠. 예, 이 나라가 임한다라는 걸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보통 임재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 임재 속으로 들어간다는 건 뭘까요? 어떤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하고 아무 관계가 없이 느껴졌던 어떤 신적인 존재와 제가 관계를 어떤 관계요? 예, 저희 부모님, 그러니까 아버지로서 그분을 섬기는 단계로 가고 그 이름을 저희들이 거룩하게 여기게 될 때 그 신적인 존재, 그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임재하신다. 저희가 바로 그 친밀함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 기, 기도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겠죠. 예, 그럼 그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교통이 이루어질 때 어, 하나님과 사람 간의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기도는 사실 하나님과 저희 안에 저희가 호흡이라는 표현도 쓰지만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한 사람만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저희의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어, 우리가 성경 말씀 안에서 보면 사실은 여기서 보면 어, 하늘의 것이 있고 땅이, 땅의 것이 있다는 걸 저희들이 좀 알아야 됩니다. 저희들이 기도를 할 때 이제 본격적인 기도가 들어갈 때 어떤 단계들이 그 안에도 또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어, 먼저는 어, 이 땅의 것들, 어, 먼저 이 땅에서 저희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저희들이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E P G B D C E G G G
어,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 뭐 원망했던 거, 분노했던 거, 또 하나님께 섭섭했던 것들, 또는 사람 간의 관계 안에서 막 원망스럽고 분노하고 억울하고 섭섭했던 이런 많은 감정들. 어, 저는 이거를 이제 사무엘상 예, 일 장 예, 십 절부터 십일 절에 우리 한나의 기도에서 이 부분을 제가 어, 좀 발췌해서 해봤었는데요. 한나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한나에게는 자녀를 주시지 않는다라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함이 있었죠. 또 남편에 대한 원망함이 있었고요. 이때 한나가 어떤 기도를 합니까? 토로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땅에 있는 기도, 첫 번째 토로하는 기도, 누구에게요? 대상은 반드시 하나님입니다. 신적인 하나님께 기도를 하긴 하는데 먼저는 제 말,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 또 세상 살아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원망스러웠던 것들을 먼저 토로하는 기도가 기도의 처음으로 시작된다라고 네, 성경 안에서 저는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 토로하는 기도, 또 그리고 어떤 기도를 합니까? 그 안에서 예, 한나의 기도를 잠깐 보면 그 안에 또 무엇이 있습니까? 자녀를 주지 않았다라는 그 섭섭함, 서운함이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간청함의 기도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예요? 막 토로하는 기도. 내가 자녀를 지금 갖지 못해서 예, 언제나 어, 어, 거기에 대한 원망과 불평함이 있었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간청하는 기도로 바뀌고 있는 거죠. 아, 자신에게 자녀를 좀 달라, 이런 간청하는 기도. 근데 이 간청하는 기도 안에 또 하나가 섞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잘 보면 하나님께서 만약에 저에게 이 자녀를 주신다면 제가 이 자녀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는 서원 기도가 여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 단계, 기도의 단계 안에서. 그런데 이 기도 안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예, 한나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죠. 그래서 그 응답에 감사하는 기도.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께 토로하는 기도. 두 번째는 뭔가 간청하는 기도. 근데 간청하는 기도 안에 보면 서원 기도가 많이 섞인다. 제가 하나님께서 이걸 해주신다면 제가 무언가를 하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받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감사의 기도가, 경배의 기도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바로 이 상황에서 이제, 이제 드디어 저희가 귀가 조금씩 열리는 거죠. 눈이 조금씩 열리는 거죠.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신적인 존재에 만나서 제가, 어, 대화를 하고 있었다고 하지만 사실은 일방적인 대화인 거죠. 제가 그냥 일방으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쏟아붓고 간청하고 구하고 서원하고 이게 일방적인 기도로 갔다면 이제부터는, 어, 감사의 기도가 이루어진 이후에는 어떤 기도가 됩니까? 제가 잠잠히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기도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러한 기도 안에 지금 보면, 어, 첫 번째, 어, 어떤 기도가 이루어지냐면요. 회개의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어, 회개의 기도, 우리, 어, 뭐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이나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 이하를 보면은, 에, 누가 등장하죠? 예, 어, 다니엘이나 또는 선지자 다니엘이나 또는 선지자 모세가 등장을 해서, 예, 하나님께, 예, 어떤 그 백성들의, 예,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에 대해서 회개하기도 하고요. 네, 그 회개의 기도 안에 또 무엇이 들어갑니까? 회개의 기도 안에는 같이 동반되는 기도가 있습니다. 어, 바로 금식 기도가 또 동반이 됩니다. 이 금식 기도의 대표적인 예는 우리 에스더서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에스더가, 예, 그 유대 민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 자신이, 예, 금식에 들어가고 뿐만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어, 다른, 어, 동역자들이 금식을 하며 그 기도를 위해서 같이 도와주기를 요청을 하죠. 그러니까 금식 기도와 또 동반되는 기도가 바로 어떤 기도예요? 첫 번째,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됐고 내가 하나님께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렸을 때 이루어지는 가장 첫 번째는 회개의 기도가 먼저 이루어진다 했습니다. 이 백성들의 불순종 또는 저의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이 불순종에 대한 회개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 단계로는 중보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그 중보기도 안에서는 단순한 그냥 기도만이 드려지는 게 아니라 금식기도라는 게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금식기도. 네. 어, 금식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제가 육체적인 거, 육신적인 거를 내려놓겠다는 거죠. 어, 육신적으로 제가, 어, 뭐 잘 먹고 뭐 이렇게 할, 이런 육신적으로 제가 한 그런 부분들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이제는 제가 어떻게 해요? 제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겠다라는 그런 저희들이 하나의, 예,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기도 중에 하나가 금식기도죠. 이 금식기도 안에서는 우리가 회개의 기도와 금식기도, 그러니까 금식기도는 누가, 어떤 게 동반된다고요? 중보기도 안에서 금식기도가 보통 이루어지는 단계가 많고요.
그만해.
어, 그 다음에, 음, 여, 어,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된 이후에 드려지는 기도에서 첫 번째는 회개기도, 두 번째는 중보기도인데 중보기도 안에 금식기도가 포함되어 있고 그 안에 또 세 번째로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어떤 기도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 이제 오늘 이제 지금 다시 마태복음 육 장 십 절로 올 건데요. 여기서 보면 나라가 임한 후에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근데 여기서 뜻이라고 하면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원어 성경에서 안 찾아볼 수가 없죠. 그래서 원어 성경에서 이 말씀을 찾아보면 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라는 이 뜻을 잘, 어, 잘 살펴보면 바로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누구의 뜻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예, 헬라어 원어에서 나와져 있는데, 우리 어, 한국어 번역 그 개역 뭐 번역이나 또는 여러 그 영어 버전 안에서는 누구의 대상이 나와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τω 예, θέλημα σοῦ라는 지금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누구의 뜻이요? 어, 아버지의 뜻. 근데 어디에 있냐면은 ὡς ἐν οὐρανῷ, 하늘 안에 계신, 하늘 안에 계신 그 아버지의 뜻이란 표현이 정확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나의 뜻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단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지금 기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다시 제가 어, 이 이후에 그 십 절 이후는 이, 이 십 절 어, 이후의 내용들은 다음 네, 또 말씀을 전할 때 어, 제가 더 추가적인 자료로 더 말씀을 전해드릴 거고요. 오늘 거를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저희가 기도를 한다라고 할 때 기도의 단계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먼저는 가장 먼저는 어, 신, 예, 어떤 대상, 네, 대상을 선정을 하는데 그 대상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내가 정의를 내리고 있어야 되고요. 바로 그분을 저희들이 어, 이름의 거룩함을, 그, 그분의 이름의 거룩함으로 저희들이 그분을 예, 영접할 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바로 그분의 친밀한 임재 속으로, 친밀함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기도가 시작되는 거고요. 그 기도에 하나님과의 어떤 교통이 이루어졌을 때 어, 앞에 세 번째, 세 번째는 뭐였습니까? 먼저 이 땅의 것들, 어, 내가 막 토로하는 것, 하나님이나 사람에 대해서 원망했던 것들, 토로하는 기도. 그리고 간청하는 기도. 두 번째로는 간청하는 기도 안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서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한나의 기도를 가지고 예를 들었었죠. 그리고 그 응답에 이제 감사하는 기도. 감사해요. 이제 하나님 응답해 주셨으니까 세 번째. 근데 그 감사하는 기도 안에는 경배 기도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아직은 어떤 단계예요? 제가 눈이 닫히고 귀가 닫힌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한 기도입니다. 네. 그런데 이 다음 단계의 기도는 좀 더 많은 걸 요구를 합니다. 어떤 걸 요구합니까? 이 다음 단계, 이제 하나님께서 어때? 지금까지는 나의 기도, 일방적인 기도만 했습니다. 그럼 여기 이후부터는 이제 내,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배를 드리고 하는 기도, 이, 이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께 뭔가 내가 귀를 좀 기울일 이제 여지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귀가 좀 열리고 눈이 좀 열려서 하나님께 이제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 하는 기도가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회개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어, 또 우리, 우리 안에 있는 죄성들 이런 거에 대해서 회개 기도가 먼저 하나님께 이루어지고, 그 회개 기도 안에, 어, 또 어떻습니까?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그 주위의 많은 형제자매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가 들어가는 거죠. 그들이 아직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그들이 아직도 불순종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이들을 볼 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예, 모세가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에서 그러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멸하려고 하실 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을 중재하는 중보의 기도 들어가는 거죠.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도 마찬가지고, 우리 중보의 기도는 제가 유튜브에 이미 중보의 기도를 쭉 해서 선지자들, 예, 구약에 나왔던 선지자들, 또 신약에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 올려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좀 참조해 주시고, 여기서 중보기도, 그리고 이 중보기도 안에 근데 어떤 게 들어갑니까? 금식기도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금식기도는 제가 에스더를 가지고 들었죠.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에스더가 자신도 금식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자기를 돕는 그 중보기도자들에게 함께 같이 예, 금식에 들어가서 그 유대민족을 구하기 위한 그 단계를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과 관계가 이루어진 다음에 첫 번째 회개기도, 두 번째 중보기도인데 거기 안에 금식기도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뭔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입니다. 이거 대표적인 기도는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서 보면은 예수님이죠. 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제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네, 우리가 어, 진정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서도 이걸 언급을 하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한 이후에 우리가 할 것은 기도를 하는데 어떤 기도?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기도를 우리가 이 땅에서 구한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뜻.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에 대한 부분에 대한 묵상을 한 주 동안 좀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여쭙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한 주 동안 좀 더 묵상을 해보시고, 예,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뵐 때, 어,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